안녕하세요, Techmong입니다. 보잘것없지만 제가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세운 철칙이라는 게 있어요. 영상이나 글을 올리기 전에 충분히 공부를 하고 팩트체크를 하고 올리자. 두 번째는 혹시 그 내용이 잘못됐을 때는 반드시 사과를 하고 내용을 정정하자. 그리고 세 번째는 혹시 제가 조금 채널이 잘 돼가지고 협찬이나 지원을 받더라도 소신있게 리뷰를 하자는 거였습니다. 이걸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얼마 전에 올린 갤럭시탭 A 8.0에서 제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드렸기 때문입니다. 제가 그 영상에서 여기 상단에 있는 스피커 홀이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안에 먼지나 물이 들어가게 되면 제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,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이었었는데, 제가 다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와이파이 모델은 LTE 모델과 달리 이 부분이 막힌 채로 출시된다고 합니다. 잘못된 내용을 올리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그러면 제가 이걸 올리기 전에 팩트체크도 안 하고 그렇게 올렸냐? 그럼 그건 아니거든요. 지금 받은 이 제품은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 맞고요. 그 영상 초반에서 언급을 했듯 삼성전자의 협찬을 받은 영상이고 삼성전자의 확인을 받고 올린 영상이에요. 제가 여기 스피커 홀에 구멍이 뚫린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돼가지고 몇 차례 문의를 했었어요. 이렇게 전화도 하고 카톡을 했는데 저를 담당하고 있던 담당자가 삼성전자랑 미팅을 하고 가지고 있는 제품들 사진을 찍고 결론적으로 국내에 출시될 와이파이 모델에는 스피커 홀이 뚫린 채 출시되는 게 맞다라고 답변이 왔었고 사진도 제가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좀 크리티컬한 단점이라고 생각은 됐지만 제가 영상에 올렸고 삼성전자도 마지막에 그렇게 올려도 좋다라고 확인을 한 건이었어요. 그리고 그렇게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올린 영상에 막 캡처본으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떠돌아다닌다는 것도 알게 됐었고, 그분들이 판매자 쪽에 문의를 했을 때 그 판매처에서는 홀이 뚫린 채로 판매되는 게 맞다라고 이미 답변을 여러 차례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요청했는데, 죄송하다, 내용을 확인하던 중에 좀 착오가 있었다, 출시될 모델의 와이파이 모델에는 홀이 막혀있는 채로 출시되는 게 맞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급한 대로 이 영상을 찍기로 했고, 그거에 대해서 뭐 사과를 하는 공문은 제가 따로 받기로 했는데 해당 내용에 대한 사과 메일을 먼저 받았고요. 스피커 홀이 뚫려 있다는 그 내용 때문에 초기 구입을 하지 못해서 아마 라미 S펜은 그 초기 구입자들에게 재고 소진시까지 주는 혜택인데 그걸 못 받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약간 선물로 줄 수 있는 라미 S펜 정도 몇 개 줄 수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저한테 4개를 추가로 제공해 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리플에다가 메일 주소를 이렇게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가지고 라미 S펜을 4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중간에 어떤 과정이 있었든지 간에 결국 제 채널에 올라온 거고, 제가 그렇게 확실하게 팩트를 더 확인하지 못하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제 책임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사과드립니다.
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어저께 구독자 이벤트도 하고 선물도 드렸듯이 이제 구독자가 어느덧 한 5만 명 정도가 됐는데, 협찬 영상을 찍든 뭘 하든지 간에 항상 제가 초심을 가지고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숨기지 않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솔직하게 직접 리뷰해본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해 드릴 겁니다. 이번에 삼성전자 협찬을 좀 받아서 갤럭시 탭 A 8.0을 리뷰를 진행했지만 그때에도 제가 진짜 여러 단점들을 다 솔직하게 얘기를 했고 삼성전자에서도 확인을 받아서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고요. 앞으로 제가 올릴 영상들도 단점들을 악의적으로 숨겨서 제 채널을 보는 여러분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도록 그렇게 제가 영상을 만들진 않을 겁니다. 과정이 어떻게 됐든 앞으로 훨씬 더 정확하게 팩트체크를 하고 영상을 올릴 수 있는 테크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뭐 이런 라미 S펜 선물도 중요하겠지만 진짜 테크 유튜버가 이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궁금해하는 거에 대해서 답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때 올렸던 제 영상에 보니까 실제로 대학생들이 이거 필기하는데 쓸만할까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. 어떻게 하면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을 하니까 뭐 전공서적 같은 거 스캔한 PDF 뭐 900장, 1000장 뭐 이렇게 되는 것들을 스캔한 거를 실제로 불러오는데 속도는 얼마나 빠른지, 필기를 할 때 끊기거나 페이지를 이동하거나 형광펜을 칠할 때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갤럭시 A 8.0의 성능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전공책을 스캔하거나 강의 노트를 다운받아 가지고 필기를 할 때 아무런 문제가 없는 수준이라는 걸 어느 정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갤럭시 탭 S5e에 보면 Call and Message Continuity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이 갤럭시 탭 A 8.0 이 보급형 모델에도 들어가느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. 제가 메뉴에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저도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두 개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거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테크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echmong이었습니다.